안녕하십니까? 소비자 환불TV입니다. 오늘은 택배 분실 훼손에 따른 환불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준은 소비자 기본법에 따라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명시되어 있으며 강제 기준은 아니지만 정부의 분쟁 조정 합의 권고 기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택배 분실 훼손 환불 기준은 택배 분실과 전부 멸실을 묶어서 한 가지 유형으로 정하고 있으며, 두 번째는 택배 물품이 훼손된 경우를 나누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택배 분실 또는 전부 멸실의 경우에는 택배 운송료인 운임을 환급함과 동시에 운송장에 기재되어 있는 가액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운송장에 가격 기재가 없는 경우에는 인도일이나 인도 장소에 적합한 가액 또는 손해를 기준으로 산정토록 정하고 있습니다. 또 택배 훼손의 경우에는 수선이 가능한 경우와 수선이 불가능한 경우로 나누어 정하고 있으며, 수선이 가능할 시에는 무상수리 또는 수리비 보상을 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택배 상품이 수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상품이 멸실된 걸로 적용하여 멸실 보상 기준을 적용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는 택배 분실 훼손과 관련하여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규정하고 있으며, 특히 택배가 일부 멸실되거나 또는 훼손된 경우에는 일부 멸실이나 훼손에 대한 입증 책임이 종종 문제가 되기 때문에 피해를 입은 소비자의 경우 택배 수령 즉시 일부 멸실 또는 훼손에 대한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하며, 만일 그러지 못한 경우에는 발견 즉시 일부 멸실 또는 훼손 사실을 사진으로 찍거나 증거를 채집하여 사업자에게 바로 통보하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